안녕하세요. 엑스퍼트 유학이민 클로이 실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간호학과 이 년 만에 졸업 가능한 선샤인코스트 대학교 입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 년에 한 번 있는 내년 이천이십오 년 칠월 학기를 준비하고 계시다면 꼭 필요한 영상이니 집중해주세요. 퀸즐랜드주에 속해 있는 선샤인코스트 대학교는 한국에서 비전공 학사 사 년 졸업자이시더라도 호주에서 이 년 만에 간호사를 등록할 수 있는 Bachelor of Nursing Science Graduate Entry 과정이 항상 인기가 많습니다. 일 년 학비가 호주 달러 이만 구천 불로 저렴하여 학비 부담을 줄일 수 있고 타 대학교와 다르게 선수 과목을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어서 학생분들의 선호도가 높은 대학교입니다. 단 이 과정은 매년 일 년에 한 번 칠월 학기 입학이 가능하여 항상 마감이 빠른 대표적인 학교이기도 한데요. 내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입학의 어플리케이션이 이번 시월 일 일 오픈됩니다. 벌써부터 많은 학생분들이 어플리케이션이 열리기를 기다리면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선샤인코스트 대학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입학 정말 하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바로 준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영어입니다. 예전에는 영어 점수가 없이도 다른 조건이 만족된다면 조건부 오퍼를 발행해 주었는데 지금은 영어 조건이 만족되지 않으면 입학 지원을 하여도 reject을 하겠다는 학교의 공지가 있었습니다. 아이엘츠나 피티이를 빠르게 준비하여 최대한 구월 안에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은 GSS 준비입니다. 최근 학생 비자 승인이 어려워지는 시점이고 유학생 정원까지 발표가 되어서 학교에서는 비자 승인이 까다롭지 않은 케이스를 중심으로 오퍼 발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선샤인코스트 대학교 입학 지원 시 기본적인 서류 외에 내가 왜 이 공부를 해야 하는지, 나의 현재 상황은 어떤지, 재정은 충분한지, 추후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하게 statement를 작성해야 됩니다. 이 부분을 학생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데요. 저희 엑스퍼트 유학이민의 전문가들이 학생분들의 케이스에 맞춰 서류를 함께 도와드리고 있으니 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호주 선샤인코스트 대학교 학사 GE 이 년 과정 또는 학사 삼 년 간호학과 입학을 원하시거나 고등학교 내신이나 수능으로 입학 가능한 diploma를 통한 학사 편입, 그리고 비전공자가 입학 가능한 석사 이 년 과정 모두 이천이십오 년 간호학과 입학에 대해서 디테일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엑스퍼트 유학이민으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